네, 양신팀의 선발 투수 김용의 선수 만나볼게요. 어때요, 마운드에 서니까?
아, 한 대략 진짜 한 시- 아마추어 때 이후로 이제 처음인 것 같은데요. 아, 너무 너무 긴장을 많이 해갖고 예, 스트라이크를 못 넣으면 어쩌지? 막 이런 걱정을 많이 했는데 또 <laughs> 아, 너무 티났어요?
거짓말. 네.
<laughs>
아니, 하나도 떨지도 않고요. 오늘 사이드암 투수더라고요.
네, 오늘 그 삼성의 또 우규민 투수를 좀 약간 살짝 이제 좀 따라 해봤는데 뭐 비슷했지는 비슷, 비슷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예, 좀 폼이 좋은 건지 아니면은 투수 던졌던 제가 좋았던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예, 어쨌든 제구력이 잘 돼갖고 어, 좀 안심이 됐습니다.
네. 네.
좀. 예.
김용의 선수가 좋았던 걸로. 두 번째 이닝 각오 한번 들어볼게요.
어, 아, 일 이닝씩 던지는 게 아니고 이 이닝 던지나요?
아, 그래요? 아니에요?
아, 저도 정확하게 나가라면 또 나가는 건데 <laughs> 나가라면 또 나가는 건데 뭐 또 나가게 되면은 또, 어, 또 어떤 또 즐거움을 선사를 해야 될지 또 한번 또 여기 벤치에 있는 동안에 생각해보고 또 한번 예, 준비 한번 더 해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도 몰라요. 네, 재밌는 거 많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
네, 김용의 선수 만나봤습니다.